짧게 하겠습니다. 이 작품이 관객 여러분들한테 어떤 의미가 될까라는 생각을 많이 했었는데 죄송해요. 길어지네요. 죄송합니다. 여러분들이 삶에 지쳤을 때 저희 같은 엑스화이트 같은 존재들이 항상 존재하니까 희망을 잃지 마시고 열심히 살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희망을 잃지 마십시오. 여러분들 사랑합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다음 옆에 있는 욱진 마이크 좀 주세요. 처음에 이제 연습할 때 이 상징적인 작품이잖아요. 그래서 제가 연출님한테 처음에 연습 기간에 아니 그러면 지금 이 계단을 내려오는데 이 계단이 집 아닌가요? 아니면 마당인가요? 이런 걸 여쭤봤었는데 사실 근데 전 이번에 사실 그런 작품이 아니잖아요. 상징적이고 존 파우스트의 마음이라고 얘기를 해주시더라고요. 감사합니다. 더 하셔도 돼요. 네.
아, 길어질 것 같아요.
맞아. 예. 나가시지. 예. 자, 그럼 우리 하나 씨. 예.
아, 네, 안녕하세요. 그레첸 역할을 맡은 이하나입니다. <laughs> 2달 반 정도 공연을 했던 것 같은데 정말 했던 작품 중에서 제일 무겁고 뮤지컬 중에서 이렇게 무거운 여자 배역은 없을 것 같아요. 정말 장담하건대. 근데 이제 너무 이제 새 그레첸 언니나 리사 언니나 예은이나 너무 수고 많았고 또 이 힘겨운 걸 되게 거부감 없이 이렇게 앉아 계신 분들이 점점 많아지는 게 너무 감동이더라고요. 정말 저희 너무 많이 사랑해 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. 더 많이 사랑해 주시면 또 뵐 수 있지 않을까요? <laughs>
자,
아, 네. 저는 정말 이 작품이 제가 너무 부족해서 진짜 쉽지가 않았거든요. 그냥 제가 할 수 있는 건 근데 진짜 진심으로 온 마음 다해서 할 수밖에 없으니까, 그밖에 없으니까 제 진심이 정말 잘 전달됐으면 좋겠습니다. 네, 감사했습니다.
자, 우리 리사.
아, 네. 여러분 너무 우선 여기서 다 말했지만 다시 한번 너무 감사드리고요. 점점 회를